네, 탄저병 십삼 일차인데 오늘 퇴근하고 어, 건조기가 좀 내일 하나 빈다 그래서 옆집게 고추 따러 왔거든요. 네, 고추 상태 좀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어, 근데 이렇게 꼭지 요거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. 꼭지를 같이 따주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어, 고추만 딸지. 제가 두 번 일하게 돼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고추만 따거든요. 근데 지금 다른 것 먼저 따는 거 보니까 고추가 밤색으로 이렇게 물들어 가지고 어, 좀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, 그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답변을 주시면 좋겠어요. 지금 완전히 탄저병이 다 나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중간중간에 계속 탄저병이 있는 것들은 한번 하나씩 나옵니다. 나오고, 어, 그래도 이렇게 고추를 다시 따서 말릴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너무 해, 너무 좋네요. 지금 저는 한 고추 삼백오십 개 정도 심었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굉장히 싱싱하고, 어, 좋아 보여요. 근데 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다 좋은 게 아니에요. 어, 괜찮은 것 같아서 따보면, 어우, 이런 건 아주, 아주, 아주 좋네요. 좋고, 네, 이렇게 자, 병이 하나씩 오고 있고요. 꼭지 따는 게 좋은지 그것 좀 한번 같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만, 아이고, <laughs> 이만 고추, 고추 따는데 전념하겠습니다. 지금 십삼 일차 경과 제가 고추 보여드렸고요. 어, 밑에까지 다 괜찮습니다. 지금 아주. 어, 안 보이네? 안 보이지? 자, 자, 이렇게. 자, 보이고. 음. 자, 얘도 괜찮습니다. 괜찮고, 얘들도 예, 괜찮고, 음, 네, 괜찮습니다. 어, 뭐 저희 밭이고요. 뭐 꾸미는 거 없이 그대로 제가 탄저병과야 탄저병 치유하고 싸우고 탄저병 애들이랑 지금 다 엄청난 양을 뜯어버리고 지금 다시 고추 따고 그런 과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게 고추 딸 때 이쁠 때 얼른 따야지, 어, 따려고 조금 밀어놨더니 조금씩 이렇게, 음, 네, 이렇게 이런 증상이 생깁니다. 네, 탄저병 오죠. 예. 그리고 오늘 또 얼른 따고 약 방제하겠습니다. 그럼 방제 네 번째예요. 예, 그래서 네 번째 방제하고 또 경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영, 고추 따야 돼서, 어, 아, 이거 봐. 예, 맞네요. 아, 이렇게. 예. 그래서 틈날 때마다 바로바로 고추 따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만 고추 따는데 전념하겠습니다. 여기 초보 도시농부 고추밭입니다. 네.